아버지 하나님, 이 쾌락의 시대에, 이 허무의 시대에 우리가 주님을 찾게 하옵소서. 주님을 늘 만나게 하옵소서. 기쁜 임마누엘의 삶이 있게 하옵소서. 생명 살리는 증인 되게 하옵소서. 그런 부활의 증인으로 가득한 아멘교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서로 축복합시다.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당신 가까이 계십니다. 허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 있네. 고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주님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억눌린 자, 갇힌 자, 자유함이 없는 자, 피난처가 되시는 성령님 계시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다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주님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우리 자매들 허무한 시절 지날 때, 형제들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억눌린 자, 갇힌 자, 자유함이 없는 자, 피난처가 되시는 성령님 계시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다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우리 옆에 친구 손을 잡고 다시 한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이 시간 성령으로 덮어주옵소서. 손잡은 모든 심령들 위에 저들의 인생에 주여 성령으로 부으소서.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가까이 오신 주님, 우리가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계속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찾고 찾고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혼자 힘으로는 이기지 못하던 죄악들을 이제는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마땅한 증인의 삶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변을 살리는 생명의 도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붙잡아 주심이 주님을 더욱 찾고 만나며 생명 살리는 부활의 증인 되리라 결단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주님의 은총을 간구하는 아멘 식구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